반갑습니다. 액셀러레이터를 위한 채널 유튜브 액티비티의 공국장입니다. 오늘은 액셀러레이터들이 운영하고 있는 펀드를 소개해주는 액셀러레이터 펀드를 찾아서 한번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셀러레이터들이 각각 굉장히 좋은 펀드도 운영하고 있고 나름의 규모 있게 투자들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러한 정보들을 접할 수 있는 채널이 많이 없다 보니까 투자를 받고 싶어도 누구를 찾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투자처가 나에게 적합한 투자처인지 잘 모르시는 스타트업이나 투자를 연계를 희망하는 기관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협회에서는 정기적으로 저희 액셀러레이터들이 가지고 있는 펀드를 소개시켜드리고, 그리고 그 펀드가 어느 방향을 지향하는지도 좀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코너로서 액셀러레이터 펀드를 찾아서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주자, 경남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시리즈 벤처스를 준비했습니다. 부산을 기반을 두고 처음 시작을 했으며 최근에는 이제 창업으로 본사를 옮기면서 경남 지역의 지역 펀드를 크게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펀드가 얼마나 유용하고 창업자들을 위한 펀드로서 운영되고 있는지를 좀 소개시켜주는 그런 내용으로 주로 해보겠습니다. 줌으로 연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시리즈 벤처스의 박준상입니다. 처음 시작하는데 초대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 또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시리즈 벤처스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테니까 우선 간단히 시리즈 벤처스 어디에 위치해 있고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지 한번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저희 시리즈 벤처스는 부울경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동남권 쪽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엑셀러레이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본사가 좀 부산에 있었는데 부산뿐만 아니라 부울경 전체를 좀 확장을 하고자 경남 창원으로 좀 본사를 옮겼고요. 현재 그리고 올해 4월 달에는 또 울산에 또 지사를 냅니다. 부울경 기반의 거점을 하나씩 다 두고 활발하게 활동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리즈 벤처스는 언제 설립이 됐어요? 현재 어떤 활동들을 주로 하고 계신가요?
저희가 2017년도 5월 달에 설립했습니다. 이제 만 4년이 이제 돼가는 것 같아요. 저희도 어떻게 보면은 설립한 지 안 된 시작하는 스타트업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 저희 co-founder 하는 친구랑 같이 공동대표 형태로 하고 있는데, 저희가 대부분 엑셀러레이터 분들이 창업자로 성공을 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금융권 출신이다 보니까 사실은 산업이라든지 그런 부분의 전문성은 좀 많이 떨어지고, 다만 좀 그래도 금융권 여의도나 강남 쪽에 VC나 증권사에 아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좀 하고 있는 역할은 기업들의 투자 유치를 메인으로 하면서 투자와 좀 추가적으로 보증이라든지 아니면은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것들을 조금 수월하게 좀 받아들일 수 있도록 CFO 역할을 대신하고 있는 그런 엑셀러레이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리즈 벤처스가 이제 작년에 모태에서 경남 펀드를 받으셨는데, 한번 소개해 주시죠. 어떤 펀드인지, 어떤 계기로 그런 펀드를 준비하시게 된 거고, 그리고 현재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네. 저희가 작년에 이제 결성한 펀드가 사실 경남이라는 지역 특성이 모태 계정에는 녹여 있진 않아요. 그냥 원래라면은 초기 창업자에게 투자를 할 수 있는 지역 계정 펀드이고요. 조금 더 세세하게 규정을 하자고 하면은 저희의 주목적 투자가 3년 미만 스타트업 또는 매출 20억 이하 스타트업, 그리고 수도권 외에 있는 곳에 본사가 소재한 곳에 60% 이상을 투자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렇게 나머지 40%는 굉장히 자유롭게 좀 투자를 할 수가 있고요. 규모는 총 50억이고, 이게 좀 그래도 경남도 펀드라고 좀 부를 수 있는 이유가 모태 펀드를 빼고 가장 많이 출자를 했던 곳이 경남도입니다. 그래가지고 경남도에서는 기왕이면은 경남 쪽으로 투자를 좀 많이 해주면 어떻겠냐 그렇게 하고 있고, 저희도 가장 메인 출자자인 경남도의 의견을 좀 적극 공감해서 경남 지역 투자를 위주로 좀 많이 하려고 하고 있는데, 부울경 지역을 다 활동하고 있어가지고 부울경 전체로 웬만하면 좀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대표님들이 막 지역에만 투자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오해를 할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펀드 투자해 보니까 사실은 절대적인 양 자체가 수도권이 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무리 지역 투자를 적극적으로 한다고 해도 수도권 쪽에 한 40%, 30% 정도는 계속 배정이 되는 것 같아요. 외 지역에는 딜 자체가 좀 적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7대 3, 6대 4 정도로 그래도 지역이 한 6, 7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펀드 50억 조성에 현재 한 얼마 정도 소진되고 있나요?
저희가 지금 작년 12월까지 10억을 했었고요. 올해 지금 1분기에 한 3억 정도 해서 13억 정도 소진을 했습니다. 아직까지 펀드가 한 37억 정도 많이 남아 있으니까 또 좋은 기업들도 좀 협회를 통해서 많이 소개도 받을 거고, 또 아니면은 저희 회사 홈페이지라든지 저한테 편하게 좀 연락 주십시오. 댓글 남기셔도 될 것 같고. 네.
올해 소진은 한 얼마 정도로 생각을 하세요?
저희가 총 운영 기간은 7년인데 3년 동안 투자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매년 17억씩 3년 정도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작년에 근데 저희가 결성을 좀 늦게 했어요. 저희가 11월 때 결성하다 보니까 17억을 다 채우지 못하고 10억만 했고, 올해는 그러면은 작년도에 해야 되는 거 7억, 그리고 올해 또 17억을 더 해야 되니까 한 24억 정도는 기본적으로 하려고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산술적으로만 봐도 24억에 3년 미만 혹은 20억 매출 미만의 기업들한테 투자를 한다고 하면 20, 30개는 봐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저희가 사실 가장 좋아하는 거는 한 기업 가치가 한 30억 정도에 저희가 한 3억 정도 투자를 해서 지분율 10% 정도를 확보하는 딜을 가장 선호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그래도 한 2억 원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럼 27억이면은 20개 기업이 사실은 넘어가겠죠. 근데 제가 각 AC마다 펀드를 운영하는 전략이 있을 건데, 또 제가 잘 알고 좋아하는 씨엔티테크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수 투자를 1억 원 거의 한 100개 정도 이렇게를 굉장히 선호하는 반면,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해보니까 저희가 사실은 씨엔티테크보다 회사 규모가 좀 작아요. 그렇게 하니까 너무 관리가 <laughs> 힘들어가지고 저희는 좀 최소한 포트폴리오를 사실은 줄여나가고 싶은데, 근데 스타트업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현실처럼 막 녹록진 않은 것 같아요. 초기 투자하는데 valuation을 높게 이렇게 좀 하는 팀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어느 분야에 관심이 많으세요? 만약 우리 펀드가 투자한다고 하면 어떤 분야를 본인께서는 제일 관심 있게 보고 계십니까?
저희가 사실 이 펀드를 처음 모태펀드에 제안했을 때 소부장 쪽으로 좀 포커스를 맞춰서 제안을 했어요. 아무래도 부산, 울산, 경남이 이런 제조업 인프라가 좋고 발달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조금 좋은 스타트업들을 발굴을 해서 투자하려고 많이 했었고, 최근 들어서 그 중에서도 좀 환경 쪽, 탄소를 절감한다고 하든지 이런 쪽으로 해서 환경을 개선을 하는 그런 팀들에 대해 올해는 조금 내부적으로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좀 이야기를 많이 했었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저희가 검토하는 기업이 굴폐각을 통해서 탄소를 저감시키는 팀, 아니면은 천연 생분해 접착제를 만드는 팀, 또 이끼를 활용해가지고 산림을 복원을 하는 팀, 이런 들 환경팀 쪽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정책적으로도 많이 좀 드라이브를 걸려고 하고 있는 추세라서 방향을 잘 잡고 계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액셀러레이터가 운영하는 펀드니까 우리가 투자하게 되면 이 투자 이후에 여러 가지 것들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만한 거 있을까요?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CFO 역할을 좀 대신하려고 항상 강조를 하는 게, 또 저희 회사가 좀 자랑할 수 있는 게 전국에 있는 아기 유니콘 중에 지역에 있는 팀, 제조업으로 유일하게 선정된 자이언트 케미칼이라는 곳이 저희가 시드 투자한 팀이고요. 저희가 시드 투자한 이후에 1년 안에 시리즈 A 투자, 후속 투자를 다 받아줬어요. 100% 확률로 다 받아주고 있고, 그렇게 해서 저희는 좀 빠르게 value up을 시켜가지고 VC 투자, 큰 투자를 빨리 받아주려고 하고 있고요. 그것과 별개로 저희가 하는 accelerating 프로그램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신보네스트 작년까지 했었으니까 신보랑 좀 연계해서 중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하든지, 아니면 저희가 뭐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 도약 패키지 스카우터로도 등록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스카우터 제도를 활용을 해서 추천을 해서 정부 지원 사업들을 좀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든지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시리즈 벤처스가 투자하고자 하는 펀드에 제안을 넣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투자를 받고 싶어하는 기업들은 이런 준비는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첨언해주거나 조언해줄 만한 게 있으실까요?
사실은 저희가 후속 투자를 좀 빨리 받았을 있었던 게 처음부터 대표님들이랑 전략을 좀 같이 짰어요. 지금 시드 투자 때는 이런 것들을 어필을 하고 이 시드 투자를 받은 금액을 가지고 어떠한 것들을 우리가 KPI를 만들어 가지고 value point를 가져갈지를 같이 굉장히 논의를 많이 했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저희가 포트폴리오사가 10개사 정도니까 그런 것들이 좀 가능했는데, 저희도 이제 고민인 게 이제 기업들이 사실은 많아지면은 이거를 다 어떻게 할지에 대한 좀 내부적으로 사실은 고민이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뭐 농담이 아니라 뭐 저랑 저희 팀원들은 진짜 뭐 밥만 먹고 진짜 어떻게 이 회사 기업 가치 올릴지만 사실은 고민을 막 하거든요. 어떤 전략을 막 짤지, 뭐 좀 아이템 특성상 PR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막 PR팀을 붙여준다고 하든지, 아니면은 이 아이템은 조금 전략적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런 거기에 전략에 맞는 펀드를 운영하는 운영사는 누구인지, 그래 그쪽이랑 막 사전 작업을 막 먼저 해요. 막 밥도 먹으러 가고 괜히 뭐 뜬금없이 찾아간 척하고 뭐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많이 정보도 많이 흘리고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clears throat> 이게 약간 어쩔 수 없는 게 우리나라 펀드는 그 모태펀드라는 그 정부 기관에서 사실은 제일 메인 출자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트렌드를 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어쩔 수 없이 뭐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뭐 제조업 투자는 일어나지 않았었는데 갑자기 일본이랑 이슈가 되고 코로나가 생기면서 최소한의 제조업은 내재화해야 된다라는 바람이 불면서 지금은 제조업 펀드가 제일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후속 투자를 받아줄 때 자금이 많이 몰려있는 업종에 좀 관심을 더 둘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환경 쪽에 관심을 두는 이유도 펀드들이 그쪽으로 굉장히 또 많이 결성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쪽에 좀 관심을 갖고 있는데, 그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사업하는데 중요한 게 약간 운적인 요소도 좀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 본인이 하는 아이템이 마침 그때 트렌드에 맞다고 하면은 좀 투자를 수월하게 받을 수도 있고, 예를 들어 가지고 한 2015년도 내외는 막 조그마한 앱 개발하는 친구들도 투자 엄청 많이 받았었거든요.
<laughs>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는 그런 게 굉장히 어려워졌었고, 게임이 빵 터지니까 게임 또 뭐 텐센트에서 막 산다고 하니까 게임 또 엄청 됐었어. 그래서 약간 좀 트렌드에 맞는 이제 스타트업을 아마 다 비슷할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어서 아니라고 하면은 좀 때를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이쪽에 다시 한번 트렌드가 오는 때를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사실은 공모주 시장에서는 다시 조선주가 막 뜨더라고요. 그럼 이게 또 다시 스타트업 쪽에도 재평가 받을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왜냐하면은 제일 메인은 사실은 여의도 시장, 공모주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이제 좋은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시리즈 벤처스로 연락을 할 수 있는지, 혹은 어떤 절차를 통해서 IR 자료를 전달 드릴 수 있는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뭐 가장 간단한 거는 사실은 기본적으로 메일이라든지 아니면 전화를 통해 가지고 줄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게 조금, 이거는 사실 효과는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아무래도 드라이하게 볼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에 있는 뭐 공국장님처럼 저희가 좀 신뢰할 수 있는 분들의 추천에 의해서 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저희가 가장 사실은 선호하는 방법은 그 엑셀러레이터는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추천받기에는 제일 번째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발굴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저희가 하고 있는 뭐 엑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지역에 있는 그 웬만한 굵직굵직 엑셀러레이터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웬만하면 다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뭐 꼭 그 지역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투자를 통해서 회사를 키우고자 하는 분들은 조금 크고 굵직굵직한 엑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을 1년에 한 개 정도는 한번 해보는 것들이 뭐 투자뿐만 아니라 사업을 전개하고 네트워크를 넓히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펀드 소개를 하면서 이 펀드에 참여하고 싶은 LP들, 이 펀드에 소개하고 싶은 스타트업들은 협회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시리즈 벤처스하고 연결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 그 시리즈 벤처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부울경 지역에서 열심히 하고 있고 재미있고 좋은 스타트업들 많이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그리고 저희가 좀 그 친구들이 다 젊어요, 하는 팀들이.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막 주셔도 됩니다. 인터넷 뭐 검색하면 제 전화번호 아마 나올 건데, 네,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엑셀러레이터의 펀드를 찾아서 운영을 했습니다. 좋은 엑셀러레이터의 펀드 속속들이 이 코너를 통해서 소개드리고 또 투자자들, 스타트업들 다 연결시켜 드릴 수 있게끔 협회 입장에서 많은 채널들 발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